자수성가한 구십삼 세 할머니가 인생을 살아본 후 막 결혼한 신혼부부에게 전하는 열 가지 조언. 첫째, 부부싸움의 팔십 퍼센트는 내용이 아니라 말투에서 난다. 같은 말도 왜 그랬어 보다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해라. 말투만 부드러워도 이혼 사유 절반은 없어진다. 둘째, 돈 쓰는 기준을 결혼 초에 맞춰라. 필수, 선택, 사치 세 개로 나눠 둘이 같이 적어봐라. 이걸 안 맞추면 평생 너는 왜 그렇게 써가 남는다. 셋째, 시댁처가 이야기는 정보 공유만 하고 판단을 삼가라. 배우자는 그 집 식구들하고 평생을 산 사람이다. 너희 엄마는 항상 그래. 이런 말은 가슴 깊이 박힌다. 넷째, 우리 집 규칙을 만들어라. 주말에 최소 하루는 둘이 밥 먹기, 생일은 꼭 챙기기, 작은 규칙이 쌓여서 우리 집 분위기가 된다. 다섯째, 서로의 푸는 방식을 존중해라. 어떤 사람은 말해서 풀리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있어야 풀린다. 왜 말 안 해?가 아니라 지금은 말하기 싫어 보이니 기다릴게 라고 해줘라. 여섯째, 첫 인연은 서로의 부모에게 조금 더 친절해라. 이때 만들어둔 인상이 십 년을 간다. 귀찮아도 명절에 전화, 병원 동행 한 번이 배우자를 편안하게 만든다. 일곱째, 부부는 같은 편이라는 걸 자주 확인시켜줘라. 당신 잘못보다는 우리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라고 말하면 싸움이 문제 해결로 바뀐다. 여덟째, 사과는 빨리 하는 사람이 결국 이기는 사람이다. 누가 더 잘못했는지 따지다 보면 정이 떨어진다. 아홉째, 미래 얘기를 자주 해라. 여행, 집, 아이, 노후 같이 그리는 부부가 오래 간다. 우리 이렇게 살자가 있어야 지금의 고생도 이해가 된다. 마지막으로 연애 때 하던 사소한 것을 완전히 버리지 마라. 메모 하나, 사진 한 장, 작은 선물 하나. 결혼하면 생활이 커지며 감동이 작아진다. 작은 감동이 생활의 먼지를 턴다. 신혼은 우리가 잘 맞네요를 확인하는 시기가 아니라 다른 두 사람이 이렇게 맞춰가는구나 체험하는 시기다.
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